중학교 고등학교 차이 top5 입시덕후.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주제 추천해줘. 잊을만 하면 돌아온다. 학교별 차이점 시리즈 두 번째, 이번에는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차이입니다. 예비 고1들은 꼭 봐야 하는 거 알지? 후! 공부는 엉덩이 싸움이라는데 고등학교 공부하려면 보통 푹신한 쿠션으로는 안 되겠네요. top5 수업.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첫 번째 차이점은 수업 시간과 수업 내용입니다. 중학교보다 5분 더 늘어난 수업 시간에 원하는 사람에 한해서 하는 아침 자습, 방과 후 수업, 야간 자율학습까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거의 10시간에서 14시간은 학교에 있어야 하죠. 거의 뭐 학교 지박령이 될 것만 같네요. 하지만 과연 학교에 있는 시간만 길어질까요? 배우는 과목도 세분화되고 많아집니다. 국어도 수학도 영어도 우리가 모르는 새에 세포 분열을 한 건지 그 종류가 두세 개로 늘어나 있고 심지어 매일매일 시간표에 등장합니다. 게다가 고1 교육과정에 통합과학과 통합사회까지 추가돼 새로운 내용도 배워야 하죠. 공부 그만, 제발 그만! 후! 하지만 고등학교에서 신경 써야 할 건 공부만 있는 게 아닙니다. top4 비교과 활동. 이렇게 된 이상 정시에 모든 걸 건다 하는 정시 파이터가 아닌 이상 생활기록부상의 비교과 활동도 고등학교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올해 고1부터는 수시 지원 시 한 학기에 하나의 수상 실적밖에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원하는 과에 맞는 상을 받기 위해 노력하는 게 좋겠죠. 아 맞다, 예전에는 많이 했던 소논문 활동도 이제는 생기부에 기재할 수 없으니까 고등학교 생활을 충실히 해내며 할 수 있는 활동을 하자고요. 수상 실적도 좋지만 저는 학교 생활 즐기면서 하고 싶다고요. 걱정 마세요. 동아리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동아리는 대부분 학생들의 주도로 진행되고 학교 생활에서 차지하는 비중 역시 꽤 큰 편인데요. 교내 정규 동아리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만드는 자율 동아리, 소모임도 있고 학생회의 주도하에 여러 이벤트가 열리기도 합니다. 중학교 때와 비교해보면 축제의 규모도 더 커지죠. 공부할 땐 공부하고 즐길 땐 즐기자고요. 공부하면서 이런 것들은 또 언제 해요? 뭐 할래들은 다 하더라고요. 후! 하지만 마냥 이상적인 고등학교 생활을 꿈꾸며 하하호호 지낼 수만은 없죠. 입시가 다가오니까요. top3 입시 준비. 분명 어제 중학교 입학한 것 같은데 이제 대학교를 가야 한답니다. 갓 고등학교에 입학한 신입생들도 학교에서 알려주는 입시 정보들을 하나둘 듣다 보면 점점 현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대학? 서울대 떨어지면 연고대 가야지? 하던 예전의 나를 후회하며 제발 어디라도 붙게 해달라고 빌기 시작합니다. 주위에서 하나둘 인강을 듣고 말로만 듣던 수능 특강을 사게 되며 같이 연예인 얘기, 게임 얘기만 하던 친구놈들도 이 과목은 어떤 선생님이 좋네, 내신 대비는 이 학원이 좋네 라며 슬슬 수험생 티를 내죠. 교내 활동을 할 때도 이게 입시에 도움이 될까? 어떤 걸 하는 게 더 좋을까? 라고 생각하는 자신을 발견할 때면 내가 진짜 수험생이 되었구나 하고 새삼 깨닫게 됩니다. 후! 입시를 준비하기 시작하면서 눈에 띄게 달라지는 게 있으니 바로 학생들의 분위기입니다. top2 분위기. 좋은 현상은 아니지만 입시라는 경쟁 구도 속에서는 옆자리 친구는 동료가 아닌 경쟁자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욱 공부와 입시에 대한 압박이 커지면서 학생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죠. 스트레스의 근본적인 원인을 당장 없앨 수는 없기에 고등학교는 은근한 눈치 싸움과 함께 피말리고 각박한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인생에서 가장 힘겨울 수 있는 3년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든든한 둥지를 얻은 것 같기도 하죠. 동아리, 학생회 등으로 만난 선후배 사이가 더욱 각별해지기도 하고 선배가 수능을 보는 날이면 응원 이벤트를 해주는 후배들도 볼 수 있죠. 아무리 각박해도 사람 사는 세상이니까요. 후! 그래도 아직 입시는 나랑 먼 얘기 같다고요? 에휴, 입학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될걸요? top1!
시험. 고등학교 3년은 시험의 연속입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제외하고도 3, 6, 9, 11월엔 전국연합 학력평가를 보고 사람에 따라 사설 모의고사를 보기도 하기 때문이죠. 3월 모의고사를 보고 복습을 한 다음 이제 좀 쉬나 하면 1학기 중간고사가 다가오고, 중간고사를 보고 이제 좀 쉬나 하면 또 다른 모의고사를 치러야 하는 겁니다. 더 이상 벼락치기는 소용이 없죠. 올해는 3월 7일에 3월 전국연합 학력평가를 치는데요. 경기, 광주 지역을 제외한 지역의 예비 고1 여러분들에게는 고등학생이 돼서 치는 첫 번째 모의고사이자 전국에서 자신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기회입니다. 하루 종일 수능 시간표대로 시험을 보고 가채점까지 한 다음 등급 컷을 확인하면 한숨이 절로 나죠. 또 절대평가였던 중학교와는 달리 고등학교의 시험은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더 치열하고 힘들게 공부해야 합니다. 산 넘어 산, 아니 공부 넘어 공부네요. 후! 인생은 사인함수. 지금은 추락하는 것 같아도 고등학교 3년이 지나면 극대값에 도착할 겁니다. 그럼 구독하시고 고등학교 파이팅해요 여러분. 바이!